아, 저기 카우보이가 누굽니까? Buffalo Bill이 되겠습니다. 여기가 이 코디라는 도시인데, 그 와이오밍의 코디라는 작은 도시인데, 1890년 뭐 80년 그때 그 빌 코디, 별명이 이제 그 Buffalo Bill이라는 사람이 건설을 한 도시입니다. 예, 저 김명희 선수가 이제 인디언 본거지에 도착했습니다. 오, 그 마차 타고 오셨어요. 여기 뭐 텐트도 있고 다 있네. 이리 오세요, 이쪽으로. 예, 여기가 바로 이제 저 Buffalo Bill 센터, visitor center가 되겠습니다. 예, 저 김명희 선수하고 이제 그 Buffalo Bill하고 이제 같이 서 있는데, 예, 버팔로 빌이 이제 세계적으로 1800년, 1890년대 이 그 웨스턴 카우보이 쇼로 서커스로 무지무지 유명했죠. 사업가였습니다. 아, 배우. 버팔로 빌 센터. 여기가 이제 버팔로 빌 댐이 되겠습니다. 저희들이 지나온 지역이 그 여기 와이오밍주 Buffalo Bill State Park 주립공원이 있습니다. 예. 아이고. 자, 멋있다. 야, 이런 것이 와이오밍에 다 있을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? 입니다. 아유, 빅혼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. 여기 와이오밍 Cody 시티에서 지금 사우스 다코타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빅혼 National Forest Park이 되겠습니다. 가시우.
네, 또 뭐 폭포 막 떨어지네요. 지금 Bighorn National Forest Scenic Byway 저희들이 오면서 여기 잠깐 들렸습니다. 자, 경치가 참 너무 아름답습니다.